저는 십 대 때는 그림을 열심히 그리고 이십 대 때 원하는 대학에 취학, 진학한 후
음. 음.
삼십 대 때 원하는 직장에 입사하고 싶습니다. 사십 대 때는 노후 설계를 한 뒤에 오십 대 때는 <laughs> 어,
음. 음. 음.
<laughs> 열심히 살아야겠죠.
네. 질문 많이 나올 것 같아. 지금 발표하는 게 질문 많이 나온 질문 발표하고 있어요.
주세요.
어? 아, 태도 얘기하면 안 돼. 여기는 질문만 하는 거야. 어, 태도는 이따 하는 거야. 이따 태도 할 시간 줄게. 자, 누구? 질문! 네.
대학 어디 갈?
어느 대학?
청강문화산업대.
어, 또? 네.
어떤 그림을 주로 많이
어떤 그림을 주로 많이 그리고?
만화?
만화? 어, 네.
근데 작네. 십 대 때 일본 여행
어.
졸업여행으로 친구들이랑 고등학교 졸업하고 공부하는.
어, 좋아요. 오케이. 자, 태도! 뭐죠? 뭐 이렇게 나머지 어떤 걸 좀 보강하면 좋을 것 같아요?
자신감하고 목소리.
자신감이랑 목소리. 잘했는데 자신감을 좀 키웠으면 좋겠어요.
저는 태도인데.
인정? 어.
저도 십 대입니다.
어.
네. 그래서.
오케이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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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어, 수고했어.